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눈을 천천히 감으며 이 편안한 음악에 집중을 합니다. 어지러운 세상을 바라보던 눈 대신 마음의 눈으로 내면의 자아를 지그시 바라봅니다. 배꼽 아래 단전에서부터 배 전체가 따뜻해지고 점차 뜨거워집니다. 자, 이제 눈을 뜨면 저의 뱃살이 노릇노릇 익어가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올해 삼월까지 총 여덟 근의 감량을 목표로 하고 있는 접니다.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돈 많이 버시고 로또 일 등 되시고 대장내시경에 용종 안 나오고 시력이 좋아지고 숙취가 사라지고 병없이 오래오래 행복한 삶 영위하시길 기원하고 또 기원합니다. 작년 십이월 어느 날 성수역 이 번 출구에서 삼백팔십삼 미터 거리에 위치한 행복한 식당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냈던 대가로 다음날 날씨만큼이나 시리고 혹독한 숙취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술자리 행복의 힘이 커질수록 다음날 숙취 또한 함께 커지는 이 현상은 초등학교 오 학년 이 학기 물체의 운동에서 배우는 작용 반작용의 법칙으로 이미 까먹은 지 오래지만 몸으로 느끼고 검증하며 살고 있습니다. 행복한 식당은 월요일에서 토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는 백반을, 오후 다섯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는 삼겹살을 팔고 있습니다. 일부러 오픈 시간에 맞춰 방문을 했으며 아주 금방 만석이 되고 뒤로는 대기까지 생기는 아주 인기 좋은 식당입니다. 메인은 삼겹살 단일 메뉴로 한 근 삼만 오천 원이며 반근 추가는 만 팔천 원, 소주는 사천 원, 그리고 공깃밥은 천 원, 라면은 삼천 원입니다. 저희는 세 명이 삼겹살 한 근과 소주를 먼저 주문을 했으며 주문을 하고 잠시 기다리니 푸릇푸릇한 신선한 상추와 깻잎, 피를 맑게 자신있게 부추, 마늘, 고추, 기름장, 쌈장, 그리고 아주 시원한 맛이 좋은 배추김치가 기본 찬으로 나옵니다. 하나하나를 보면 아주 대단하다고 할 수 있는 건 없는데 그렇다고 모자람도 없이 고기 먹을 때 딱 필요한 찬들로만 구성되어 나옵니다. 특히나 배추김치의 맛이 입에 잘 맞아서 이 삼겹살 술자리를 더욱더 풍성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맛있는 김치 하나 열 반찬 안 부럽습니다. 국내산 삼겹살 한 근의 가격은 삼만 오천 원으로 백 그램 기준 오천팔백삼십삼 원. 요즘 삼겹살 먹기도 부담스러운 가격인데 이곳은 참으로 행복하고 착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마저도 기존 이만 구천 원에서 인상된 가격이라고 하니 정말 너무나도 감사한 식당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일일자로 가격이 인상이 되었는데 메뉴판 사진은 못 찍었지만 다른 리뷰를 보면 가격 인상은 정말 하고 싶지 않았으나 대내외적인 여건으로 인하여 어쩔 수 없이 인상하게 됨을 넓은 마음으로 이해 부탁드립니다 라고 적혀 있으니 이 마음도 참으로 너무나 따뜻하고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고기의 선홍빛 색만 봐도 꿈틀거릴 것 같은 신선함이 그대로 전해졌으며 비계와 살코기의 비율도 아주 좋아서 너무 느끼하거나 그렇다고 너무 퍽퍽하지 않은 어느 정도 씹는 맛을 내주면서 부드러운 식감과 고소함이 가득했습니다. 불판은 기름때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었고 적당히 달궈지면 기름칠 한번 쓱쓱 해주고 삼겹살을 본격적으로 올리면 치익치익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소리가 귓가를 때립니다. 여기 기본으로 기름장이 나오는데 저는 그냥 기름 없는 소금이 더 좋아서 부탁드려 살짝 찍어서 먹으면 쿡쿡 씹을수록 고소한 육즙에 소금이 간을 딱 잡아줘 풍미를 한없이 올려줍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집이고 밖이고 돼지고기 부위 중 삼겹살을 가장 많이 먹은 것 같은데 확실히 언제 먹어도 정말 맛이 좋습니다. 삼겹살에 소주 한 잔은 고단한 인생의 한 줄기 빛과 같은 존재입니다. 처음엔 이렇게 소금만 찍어서 본연의 맛을 느끼고 뒤로는 아주 시원하고 개운한 김치와 함께 먹으면 깔끔하게 느끼함을 제대로 잘 잡아주고 한 번씩은 쌈으로 즐기면 질림없이 계속해서 맛있게 먹고 마실 수 있습니다. 삼겹살은 잡내 일도 느껴지지 않는 아주 신선한 맛으로 누구나 호불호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삼겹살이 살짝 느끼해질 때 이렇게 돼지기름에 맛깔난 김치를 익혀서 함께 먹으면 김치 제육의 느낌으로 한자리에서 이 차 기분을 낼 수 있기에 다시금 소주를 맛있게 마실 수 있습니다. 확실히 돼지기름에 무언가를 굽는 행위는 행위 예술만큼이나 벅찬 맛의 감흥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고소한 삼겹살 본연의 맛을 시작으로 김치와 쌈으로 다양한 조합으로 소주를 마시고 또 마시고 삼겹살이 내어준 거룩한 기름에 김치를 볶아서 또 마시고 이제 대망의 마무리로 한국인의 디저트 볶음밥을 먹을 차례입니다. 공깃밥은 천 원이며 볶음밥은 셀프로 지지고 볶고 만들어 먹으면 됩니다. 남은 삼겹살과 김치를 사정없이 조조조조조조조 사사사사사 조사주고 양손 숟가락 신공으로 재료들이 잘 섞이도록 해주면 마무리 명품 밥안주가 완성이 됩니다. 고기로 이미 배는 불렀지만 이 밥을 안 먹으면 뭔가 가득함 속에 공허함을 느낄 수 있으니 위장 빈틈 사이사이 밥알로 채워줘야 합니다. 아삭함은 살아있으면서 볶음김치 특유의 진한 풍미와 한번 익힌 삼겹살 잘게 잘라서 한 번 더 익히니 그 고소함은 더욱더 올라가면서 밥알 하나하나에 삼겹살의 기름과 양념들이 코팅이 되니 한입 먹으면 입에 쩍 붙는 마성의 맛으로 배가 터질 것 같지만 계속해서 손이 가는 맛이었습니다. 이렇게 어제보다 더 발전한 근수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입구 위에 주황색의 낡은 천막 그리고 큼직한 고무통이 보이면 맛집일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외관부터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느껴졌고 실내로 들어가면 생각보다 넓었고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고깃집을 다니다 보면 가끔 바닥에 기름때를 지우지 않아서 미끄러운 경우가 있었는데 여긴 한 걸음 한 걸음마다 브레이크가 딱딱 잘 잡히는 걸로 봐서는 바닥 청소도 아주 잘 되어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만족스러웠으며 삼겹살 하면 이곳이 한동안 생각이 날 것 같습니다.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합니다.